자, 2026년 1월 24일 토요일 오전 데이터입니다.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밑에 댓글 적는 곳 있죠? 유튜브 댓글란에 카카오톡 링크를 제가 걸어드릴 거예요. 클릭하셔서 문의하시면 예의 바르고 정중하고 겸손하게 문의하시는 분께만 차원이 다른 데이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족이 아니라 기절하실 겁니다. 자, 분석 시작합니다. 축구 경기부터 볼 건데요. 영상에서는 핵심만 대충 이야기하고 치웁니다. 영상만 보는 거 아무 의미 없어요. 예, 장기적으로 재테크하는 비법을 배우고 싶으시면 제게 문의하셔서 수학적인 베팅 비법을 배워서 수익 그래프를 점진적으로 우상향시키는 방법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양아치, 저는 이거 돈 벌려고 시작한 일 아니에요. 호구 구제운동이라는 시작했고요. 실력도 없고 양심도 없는 아프리카TV의 양아치 분석 방송인들이 시청자분들 호구 취급하고 피 빨아먹는 꼴이 보기 역겨워서 시작했습니다. 예, 제게 문의하시면 차원이 다른 데이터 드리고요. 그런 양아치들한테 분석 픽이라는 거 받아서 하면 하루 맞췄다고 좋아하고 틀렸다고 슬퍼하고 좋아하고 슬퍼하고 반복이에요. 그러다가 날아갑니다. 평생 적자 인생이에요. 전 대학교에서 수학과 밀접한 전공을 수석을 해서 성적 전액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근거 자료를 비롯해서 수학적인 메리트 값 자료, 그리고 프로토 승부식 뭐 100배짜리는 기본이고 다 적절한 거예요. 9000배짜리, 200배짜리, 300배짜리 다 드리고요. 그리고 축구 토토 승무패 아시죠? 내일도 30억짜리 있어요. 예, 내일도 토요일도 30억짜리 있는데 제게 문의하시면 이런 거 다 드려요. 그러니까 자리가 없어요. 근데 몇백 명이 이미 차가지고 자리가 없기 때문에 간절하신 분들만 받아요. 예의 바르고 인격적으로 하자 없는 분들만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싸가지 있는 사람만 연락하라는 거예요. 기본적인 예의 갖출 줄 모르고 싸가지가 없으면 당연히 안 받습니다. 자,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하고 베트남 경기인데요. 어린 친구들 경기예요. 이거는 한국 승 가시면 되겠습니다. 베트남은 수비가 약해요. 수비를 신경 안 쓰고 너무 라인만 끌어올리려고 합니다. 어린애들 특징이죠. 한국이 이 빈틈을 파고들 수 있는 상성이고요. 역습이 좋은 팀이 바로 한국입니다. 꾸역꾸역 넣더라도 역습 한 방이라도 들어갈 수밖에 없는 매치업이죠. 베트남이 중국하고 얼마 전에 경기를 했는데 중국이 공격이 좋지도 않은데 중국한테 3대 0으로 발린 게 베트남이에요. 베트남이 퇴장당하긴 했지만 이미 그 전에 두 골을 먹힌 상태였기 때문에 퇴장은 아무 상관이 없고요. 그냥 베트남이 못하는 겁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자, 파리 생제르맹하고 옥세르 경기 보겠습니다. 자, 옥세르랑 파리 생제르맹 경기인데요. 이건 파리 승에다가 마엔도 가볼만 하죠. 자, 파리가 최근 아무리 공격과 수비가 흔들린다고 해도 지금 2위 팀입니다. 뭐 1위랑 별 차이가 없어요. 옥세르는 17위 팀인데 당연히 무조건 잡아줘야 하는 매치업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포르투갈 원정을 갔다 왔기 때문에 체력 문제가 유일한 변수예요. 많이 쉬지 못했기 때문에 그 외에는 모든 부분에서 확실한 우위입니다. 심지어 옥세르는 최근 두 경기에서 아예 무득점이에요. 득점 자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파리 생제르맹 승에 마엔도 도전해볼 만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배당 좀 좋은 거 보겠습니다. 더비 카운티 경기인데요. 더비 카운티 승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배당, 저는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대학교에서 확률과 배당을 함께 고려할 수 있는 그런 수학적인 메리트값 분석을 배웠어요. 그래서 제가 개발한 메리트 베팅 비법이라는 걸 씁니다. 그래서 더비 카운티 승을 갈 수밖에 없는 게, 물론 확률적으로는 뭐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아요. 근데 배당이 너무 좋은 거예요. 해외는 심지어 2.6이 넘어요.
자, 웨스트 브로미치가 최근 수비가 망가졌죠. 최근 4경기 동안 경기당 최소 2실점 시켰고요. 4경기 동안 총 12골이나 먹혔어요. 12골을 먹혔다고. 사람 색이 아니죠. 자, 더비 카운티 홈팀은 최근 모든 경기에서 항상 득점 중이고요. 10경기 넘게 계속 득점 중이고요. 이건 더비 카운티 홈이기도 해서 당연히 홈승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어요. 여러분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영상만 보는 거 의미 없어요. 도박 중독자의 그 마인드에서 벗어나세요. 재테크 마인드로 재테크처럼 도박 중독자에서 벗어나서 하고 싶으면 저에게 문의하시면 됩니다. 유튜브 영상 밑에 댓글 적는 곳에 카카오톡 링크 제가 걸어드릴 거예요. 카카오톡 링크 댓글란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전세계 NBA 적중률 1위입니다. 지난 시즌에도 맨날 인증했죠. 하루에 최소 한 번에 많으면 두 번까지 인증했습니다. 저는 항상 말하지만 인증하는 사람을 믿어야 돼요. 자, 바로 시작합니다. 시간 관계상 영상에서는 모든 경기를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냥 대략적인 것만 대충 이야기하고 치우니까 영상만 보는 거 아무 의미 없고요. 간 보지 말고 남자답게 용기 내서 문의하세요. 이거 대한민국 남성 인권을 위해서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 남자들 화이팅입니다. 자, 물론 뭐 여성분들도 많고 외국인들도 있어요. 근데 제 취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처자식 있는 아재들 특히 화이팅입니다. 자, 유튜브 댓글란에 카카오톡 링크 클릭하셔서 차원이 다른 데이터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조합, 강승부, 초고배당 다 드립니다. 디트로이트 휴스턴 경기인데 이건 디트로이트 일반승 가시면 되겠습니다. 휴스턴이 연장에다가 back-to-back이에요. 연장을 치르고 왔는데요. Back-to-back 하루도 못 쉬고 그냥 back-to-back 뛰는 거예요. 네, 동부 원정이기 때문에 좀 빡세죠. 휴스턴의 듀란트 선수가 45분을 뛰었고요. 나머지도 40분 가까이 사용됐습니다. 디트가 애초에 상성이 좋은데 너무 유리한 상황이죠. 단 변수는 디트로이트의 커닝햄이 나올지 미지수라는 건데요. 하지만 최근 커닝햄의 슛 감각이 하락세기 때문에 오히려 없는 게 디트로이트의 이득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디트로이트 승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스턴 경기 보겠습니다. 이건 보스턴 셀틱스 승의 마인까지도 도전해볼 만한데요. 이건 보스턴이 잘하는 것도 있지만 브루클린이 탱킹 중입니다. 브루클린이 그냥 경기들 좋게 말하면 즐기면서 버리고 있어요. 직전 경기도 거의 60점 차로 닉스한테 패배했고요. 그나마 홈에서는 어느 정도 열심히 하는데 상대가 보스턴이죠. 일반승 공짜에 마인도 도전할 만합니다. 단 보스턴이 이 경기 끝나고 시카고 불스랑 back-to-back 일정이 있는 게 변수라면 변수겠어요. 주전을 언제 빼는지가 중요하겠죠. 보스턴 승에 마인 가시면 되는데 저는 외국인분들도 많이 등록해서 하고 계신다 그랬죠. 농담 아닙니다. 그분들은 일반승만 가세요. 배당이 좋으니까. 자, 포틀랜드 경기 보겠습니다. 이것도 외국인분들이 좀 참고해 볼 만한 매치업인데요. 배트맨 양아치 직원들이 항상 양아치처럼 잡아요. 이거를. 이게 해외는 기준점을 223.5를 줬는데 또 배트맨 양아치들이 높게 줬죠. 기준점을. 외국 사시는 분들은 그냥 기준점 조정해서 유리하게 가시면 되고요. 국내 분들한테는 불리한 기준점이라 이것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디트로이트 승이라든지 보스턴 승이라든지 다른 선택지가 훨씬 낫습니다. 포틀랜드 홈에서 득점력이 올라갔고 토론토는 최근 득점력이 상승 중이죠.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가면 되고요. 자, 영상 보는 거 아무 의미 없어요. 영상은 대충 이야기하고 치우고요. 자, 제대로 된 조합, 강승부, 초고배당 등 수학적인 분석 데이터 받고 싶으시면 유튜브 댓글란에 카카오톡 링크 참고하시기 바랍니다.